쥬라기 시리즈의 여섯 번째 작품이자 그중 쥬라기 월드의 세 번째 작품인 쥬라기월드 도미니언의 스포 없는 리뷰 영상입니다. 6월 1일 개봉일에 보고 간단히 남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계속 얘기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공룡은 거대한 초식공룡 아파토사우루스, 도심 추격전을 벌이는 압트로키랍토르, 얼음물 속으로도 들어가는 피로랍토르, 하늘을 나는 케찰코아틀루스, 긴 발톱을 가진 테리지노사우루스, 사상 최대의 육식공룡 기가노토사우루스 정도만 아시고 가면 됩니다. 공룡과 인간의 공존이 가능할지, 인간이 공룡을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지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몰타에서의 오토바이 자동차 추격신과 마지막에 최상위 포식자인 공룡들 간의 대결 장면을 만끽하세요. 쥬라기 공원의 주인공인 세틀러 박사와 그랜트 박사, 말콤 박사와 쥬라기 월드의 주인공인 오웬과 클레어, 그리고 메이지가 한꺼번에 잡히는 장면에 주목하세요. 그리고 그랜트 박사, 오웬, 메이지 3명이 함께하는 장면이 있는데 놓치지 마세요. 블루의 비중이 어떤지 생각해 보시고 스토리상 개연성이 부족한 부분들을 찾아보세요. 메뚜기에 대해서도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닥터 우가 악한 역일까 선한 역일까 생각해보세요. 제가 좋아했던 시리즈의 대단원의 마지막 회라 기대를 많이 해서인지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공룡 자체를 즐기는 킬림타임용으로는 충분히 볼만한 영화입니다. 스포가 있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